사복음서에 보면은 Jesus과 제자들의 모습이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제자들이 스승인 Jesus의 마음을 모를까? 꼭 사오정 같다. 어떻게 비유를 저렇게 이해하지 못하고 다른 생각을 할까? 또 주님이 이 땅에 자신들의 이 세상의 왕으로 오셨다고 착각하면서 그렇게 살아갈까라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안에서 연약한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도 배 안에서 제자들과 Jesus의 그 대화 속에서 저의 연약함을 발견합니다. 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Jesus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Jesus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광야에서 수천 명을 먹이신 기적 이후에 Jesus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배에 오르고 보니까 도시락을 싸갖고 오지 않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14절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급하게 배 안을 둘러보니 오직 떡이 한 덩어리밖에 없었습니다. Jesus을 포함해서 그 모든 제자들, 10여 명의 제자들이 함께 있는 그 배 안에 떡 한 덩어리는 턱없이 부족한 양입니다. 아까 7광주리 가득 남은 그거 어디 갔지? 아깝다. 가지고 와야 됐었는데 그렇게 안타까워하는 제자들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네가 그거 챙겼어야 되지 않느냐, 어찌 그것을 두고 왔느냐 하면서 서로 책임을 떠넘기며 비난하는 그런 제자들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금방 그 7광주리가 남은 그 떡의 그 기적의 현장을 목격한 그 제자들이 Jesus이 그 떡을 만드신 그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다 까맣게 잊고 있다는 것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이 동일하게 오직 빵에 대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빵을 공급하셨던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배에 함께 타고 있다는 것을 그들은 까맣게 잊고 있다는 것이죠. 그분이 얼마나 그 빵이 없는 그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고 또 불쌍히 여기고 그것을 공급하셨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 그것을 그들은 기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문제가 너무 커버리니 지금 Jesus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모든 문제를 자꾸 주목하며 묵상하니 그 문제를 해결하실 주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 능력의 주님의 손이, 그 기적의 하나님이, 그 경험들이 이제는 더 이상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다윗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배워야 할 고백입니다. 지금 Jesus께서는 그들과 함께 배에 올라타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들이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그 능력의 근원, 빵을 공급하시는 그 근원이 함께 있는데도 그들은 근심하고 걱정하고 또 우리들도 그것을 매일매일 염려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이미 우리 수준을 알고 계시는 Jesus이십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의 빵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을 때에 Jesus은 제자들의 영적인 문제를 걱정하고 계셨습니다. 15절 보겠습니다. Jesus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Jesus에게 하늘의 표적을 구하며 힐난했던 그 바리새인들, 그 교만한 헤롯, 그 사람들의 그 누룩이 그 제자들에게 들어오지 않도록, 그 교회를 더럽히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은 빵이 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메시아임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들의 그 불신앙의 누룩이 너희 안에 들어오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는 다니지만 자꾸 세상 가치관으로, 그리고 하나님은 믿고 있지만 자꾸 세상의 생각으로, 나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고, 그리고 또 세상의 그 방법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 조그만 누룩, 점점 부풀어져서 완전히 멸망으로 이끄는 그 누룩을 조심하라 라고 걱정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은 자신의 문제에 집중하다 보니 Jesus의 그 말씀도 자신들을 책망하는 소리로 오해를 합니다. 16절 볼까요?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정말 우리는 아는 만큼밖에 예배할 수 없고 아는 만큼밖에 기도할 수 없다라는 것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잘 알지 못하니 자신들의 생각이 가득하니 어떤 말을 해도 그렇게 자기식대로 이해하고 또 해석하는 이 제자들, 이들을 안타까워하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17절 18절에 Jesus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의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계속 상기시킵니다. 네가 그렇게 기적을 경험하고도 그 광주리가 몇 광주리가 떡이 남았는데도 아직도 그것을 걱정하느냐. 네가 마음이 둔하고 눈이 둔해서 깨닫지를 못하는구나. 자꾸 자꾸 설명하고 또 가르치고 인내하시고 또 해석해 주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참 답답한 제자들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위로가 되는 것은 내 안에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또 마음이 둔하고 세상 빵을 구하다가 능력의 하나님을 놓치는 나의 연약한 모습. 우리 주님께 오늘도 간구하며 나갑니다. 이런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다시 상기시켜 주시고 다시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Jesus의 주변에는 끊임없이 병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혼자 움직일 수 없는 그 병자를 Jesus께 인도하는 사람들, 주변 사람들도 자주 등장합니다. 저는 이렇게 병자를 고치고자 Jesus께 데리고 나오는 사람들을 눈여겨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주님께 나오고 또 고침을 받고 구원을 받을 때에 그것을 도와주는 손길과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들이 늘 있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저 자신도 저희 그 큰아버지가 부산에서 사셨는데 저희 가족이 아무도 믿지 않았을 때에 오랜 세월 새벽마다 저희 가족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받기를 기도하셨다라는 것을 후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님을 몰랐을 때에 저의 손을 이끌고 제가 힘들고 어려울 그 당시 성경 공부에 데리고 가서 하나님을 소개했던 그 친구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살아가면서 서로서로 이런 친구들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손을 내밀어 도움을 요청할 친구도 필요하고요. 혹은 내가 그런 친구가 되어서 힘들고 낙심한 자들을 일으켜 세워 Jesus에게 인도하며 또 인생의 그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조언해 줄 멘토, 그리고 인생의 그 조력자, 그런 조언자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살면서 얼마나 느끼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한 맹인을 사람들이 데리고 오는 그런 모습으로 오늘 22절이 시작됩니다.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사람들의 믿음으로 그들의 손에 이끌려서 Jesus님 앞에 한 맹인이, 눈먼 자가 섰습니다. 사람들도 이 맹인이 눈을 뜨기를 바랬지만 그 무엇보다도 눈을 뜨기를 소원한 자는 누구였겠습니까? 바로 그 소경 그 자신이 아니었겠습니까? 지금 그 만남이 Jesus님과 이루어진 후에 사람들은 간 곳이 없고 이제 Jesus님과 그 소경이 1대1로 지금 마주 섰습니다. 그때 Jesus님께서는 그의 손을 친히 이끌어 가십니다. 23절 보겠습니다. Jesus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Jesus님께서는 그의 손을 친히 잡으시고 그를 마을 밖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사람이 많이 다니지 않는 곳에 둘만 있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Jesus님은 그 맹인을 데리고 가서 눈에 침을 뱉는 그런 행동을 보이시며 안수를 하십니다. 그 당시 침을 뱉는 그런 그 행동이 어떠했는지는 잘 모르지만 이 시대에 이 침을 뱉는 행동은 좀 무례한 행동 같기도 하고 좀 더러운 행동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왜 Jesus님 이런 행동 하셨을까? 그냥 에바디아 눈을 떠라 이렇게 외치시면 될 거를 백부장의 하인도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도 보지도 않고 믿으셨던 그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런 생각을 문득 했습니다. 만약 내가 맹인이라면 내가 지금 나를 구원하시고 눈을 뜨게 해주실 분이 Jesus님이시라고 믿는다면은 Jesus님이 어떤 행동을 하건 어떻게 나에게 다가오건 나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받았을 것이다. 이것을 불평하고 사람들이 보면 어쩔까, 이것은 어떤 행동이 아닌가 라고 하는 것은 배부른 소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나도 만약에 내가 맹인이라면 무조건적으로 Jesus님에게 매달렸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방법으로 나를 고치시든 어떤 아픔이 있든 그리고 어떤 수치가 있든 사람들이 뭐라고 하건 나는 Jesus님이 나를 이끄시는 손을 놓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 구원받을 우리의 가족들, 우리 이웃들을 기도하면서 우아함을 또 함께 기도합니다. 고난 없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그를 구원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라는 그 절박함이, 이 맹인과 같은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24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이 다시 안수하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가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처음 안수하니 사람이 확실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나무처럼 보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것은 아니죠. 이때 나는 보인다고 간증하면서 다니면 안 됩니다. 인격이 변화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아직 변화가 안 됐습니다. 두 번째 안수를 하니 그때야 보이더라. 할렐루야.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이런 타치가 오늘 저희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님만이 나를 고치실 수 있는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온전한 회복을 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Jesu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